안녕하십니까, 곤입니다. 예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치지사의 AIO5 기억하십니까? 제가 1300 어드방 출고하면서 BMW 모터사이클 순정 cradle에 장착을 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 제가 오늘 떼왔습니다. 보여드리려고. 여기 있죠? 뒤에 순정 cradle 소켓이 있고 장착만 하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둘 다 가능한 5인치짜리 내비게이션입니다. 근데 사실 이거 제가 갖고 싶어 샀어요. <laughs> 이거 있으면 진짜 편하게 쓰겠다 해서 70만원 가까이 했죠. 상당히 고가였는데 이걸 구매를 해서 여러분께 보여도 드리고 제가 장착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만족도 하고 있고 화면이 조금 작은 아쉬움이 없진 않았어요. 조금 불편함을 느낄 때도 있었어요. 자, 그래서 AIO5를 잘 썼는데 세상에 저에게 메일이 하나가 왔습니다. 치지사의 경쟁사인 것 같아요. 카퓨라이더라는 BMW 모터사이클에 장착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입니다. 치지사의 내비게이션 영상 찍은 거 잘 봤다. 이건 제가 직접 구매해서 여러분들 위해서 리뷰로 올려드린 영상이었는데 이 Carpuride 측에서 영상을 봤나 봅니다. 이 하코 채널까지 와서 뭐 한다고 봤나 봐요. 예, 우리 제품도 좋다. 너가 영상 제작을 해주면 너의 구독자들에게 아주 저렴하게 파격적인 프로모션을 적용을 해서 구매할 수 있는 특혜도 드리고 우리 제품을 소개하고 싶다 라고 해서 제가 이런 거 처음 찍어봐요. 어떻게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런 제안이 오고 한 두 달가량 방치했죠. 근데 메일이 자꾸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쓰고 있는데 얘랑 어떻게 다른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Carpuride 측에서 제품을 하나를 보내줬어요. 제일 상급의 모델인 것 같고 702BS라고 7인치입니다. 얘는 화면이 7인치고 언박싱도 안 하고 지금 그대로 보관을 하고 있었거든요. 예, 오늘 촬영하면서 언박싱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고 1300 어드방에 장착을 해서 치지 AIO5가 어떤지 저는 느낌을 아니까 얘는 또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제품 먼저 볼까요? 일단 서론이 길었죠. 까봅시다 여러분. 계속 떠들 시간에 그냥 바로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AIO5 for BMW, BMW 전용으로 나온 5인치짜리 내비게이션이죠. 얘는 잠깐 빼놓을게요. 이 녀석입니다. Carpuride. 조금 박스는 큽니다. 당연히 7인치니까. 자, 방수 관련해서는 IP67 등급으로 기재가 되어 있고 카플레이 가능하고 안드로이드 오토 가능하고 블루투스 가능하고. 바로 까볼게요. 박스 열어보겠습니다. 오, 뭐야. 와, 사이즈 봐라. Carpuride 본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얘는 이 뭐라 그러지? 후드라 그러나? 옆에서 보시면 보이시죠? 비교하면서 한번 보실게요. 바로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드러나 있는 형태고 후드는 따로 뭐 장착이 되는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얘는 후드가 아예 기기 자체에 붙어 있네요. 그리고 화면 크기가 와, <laughs> 같은 선상에 뒀거든요. 와, 화면 크기 차이 보세요. 올려봐야겠다 그냥. 5인치 7인치 차이가 이래 크나? 보이세요 여러분?
와, 차이가 꽤 나네요. 화면 크기가. Carpuride 702BS고 얘가 치지 AIO5 5인치와 7인치 화면 체감 차이는 이 정도 됩니다. 이게 7인치고 이게 5인치. 이래 차이가 많이 난다고? 꽤 차이가 납니다. 근데 이게 전원이 켜졌을 때 베젤이 어디까지 차지하는지에 따라 화면 크기는 조금 차이는 있겠죠. 근데 와꾸 자체만 봤을 때는 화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이거는 내 바이크랑 얘가 어울릴지 얘가 어울릴지는 판단을 하셔서 두 개의 제품을 선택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순정 cradle에 장착되는 부분은 비슷하겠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Carpuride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테이프가 발라져 있네요. 여기 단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떼면 순정 cradle에 붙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뒤편은 특별한 거 없습니다. 옆에 전원 버튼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되게 단촐합니다. 그냥 연결하면 바로 사용이 될 것 같아요. 구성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끝! 본체, 매뉴얼 끝! 진짜 이게 답니다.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 두 제품 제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마하고 바이크 타고 고기 던지기 같이 던지러 나갈 거거든요. 안 그래도 바이크 타고 가면서 약간의 장거리가 될 것 같은데 체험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고 내려왔거든요. 장착을 한번 바로 해보겠습니다. 오, 화면 바로 들었어. 끝! 겁나 쉽죠? 와, <laughs> 미쳤다. 이거 화면 밝기 이제 주변 조도에 따라서 오토로 잡히는 거 있죠? 지금 설정이 안 돼서 그런가 봐요. 와, <laughs> 눈뽕. 켜자마자 보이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키 on 시키자마자 화면이 바로 들어왔어요. 상태창에 뭐가 정보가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의아스러운 게 여기 브레이크 디스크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 설마, 오! 저 앞브레이크 잡으니까 상태창에 떠요. 이렇게. 오! 뒷브레이크 잡으면 떼면 꺼지고, 와, 브레이크 작동 상태도 인디케이터가 표시가 됩니다. 아, 이게 전체 메뉴인 것 같고, 와, 화면이 왜 이렇게 밝고, 아이플레이 돼 있는 게 애플 카플레이를 이렇게 표시를 한 것 같고, 안드로이드 오토 보이고, 우리 세팅을 좀 해야 되겠죠? 터치는 잘 됩니다. 한국어 지원되고, 화면 밝기는 치지보다 훨씬 밝아요. 지금 최대로 하면, 와, 보이세요? 오토를 걸어야 될 것 같네요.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주변이 어두우니까 디스플레이 조도도 지 알아서 쭉 내려갑니다. 백라이트 밝기는 Carpuride의 압승입니다. 진짜 겁내 밝아요. 자, 카플레이를 연결을 했습니다.
좀 전에 없던 아이콘이 하나 생겼고요. 카플레이를 들어가면 익숙한 화면이 뜨지요. 저는 카카오 내비를 쓰니까 뭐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다시피 익숙한 화면, 그리고 카카오 내비 깨끗하게 잘 뜹니다. 대충 비율을 보면 계기판하고 얘랑 이렇게 시야에서 바라봤을 때 계기판보다 확실히 지금 내비게이션이 화면이 더 큽니다. AIO5보다 얘가 실제 사용할 때는 편리할 것 같습니다. 눈에 잘 보이니까. 그리고 속도도 제가 터치하는 거 보면 느껴지시겠지만 누르면 바로 반응을 하거든요. 내비게이션 자체 메뉴로 다시 나왔을 때 얘를 지금 다크 모드로 돼 있고 밝은 모드도 가능은 합니다. 이렇게 보면 예쁘죠? GS를 타시는데 디지털 계기판이 아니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디지털 계기판 대용으로도 내비 안 볼 때는 쓰기에 너무 좋게 잘 돼 있습니다. 무선으로 내비게이션 볼 수 있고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만 되면 된다. 저도 그런 생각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계기판에 보면 TFT, 지금 이 계기판에 순정 컨트롤러가 위치해 있다라는 뜻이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 이 컨트롤러를 조정하고 싶다면 메뉴에서 위에 방향으로 몇 초 누르게 되면 바뀌었죠. TFT에서 내비로 컨트롤 권한이 넘어간 거예요. 카플레이 들어갔을 때 커서들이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클릭해서 메뉴로 들어갈 수도 있고 동일합니다. 치지 AIO5하고 기능적인 부분은 동일하고 컨트롤러가 올라와 있다라는 표시가 내비게이션에도 뜹니다. 여기 순정에만 표시되는 게 아니고 위에도 표시를 해주고 있어요. 메뉴 버튼을 아래로 탁 눌러주면 TFT로 다시 컨트롤러가 돌아왔다는 뜻이겠죠. 제가 세팅을 해놓고 한참 좀 헤맸던 게 이게 처음에 온도가 화씨로 돼 있었잖아요. 클릭하니까 단위가 바뀌어요. 자, 26도 도씨로 바뀌었고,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도 처음에 바가 아니고 PSI랑 킬로파스칼로 돼 있었는데 클릭하면 이 자리에서 바로 단위도 바꿀 수 있습니다. 속도 지금 마일로 돼 있단 말이에요. 트립 창도 전부 거리가 마일로 돼 있어갖고 이거를 <laughs> 계속 못 바꾸다가 매뉴얼을 뒤져봤습니다. 역시 매뉴얼엔 모든 게 나와 있죠. 얘를 길게 5초를 누르래요. 바뀌었죠. 이걸 몰랐습니다. <laughs> 계기판 모드에서 시간 보이시죠? RPM 게이지, 간략한 차량 정보들 볼 수 있는 아이콘이 여기 따로 있습니다. 얘를 왜 따로 빼놨는지 모르겠는데 열어보면 오토바이 모양이 있고 앞뒤 타이어 공기압, 전압, 이게 일정 시간 지나면 꺼집니다. 지금 연료로 갈 수 있는 거리 63km, 총 적산거리 2270. 바이크 정보가 떴을 때 바이크 아이콘이 좀 못생긴 오토바이 아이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얘를 내 오토바이 기종 아이콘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제품을 구매했을 때 나와 있는 메일 주소로 연락을 드리면 바꿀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서포트를 한다고 합니다. 참 깨알 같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뒤 브레이크, 아까 전에 눌러봤죠? 앞뒤 브레이크를 잡게 되면 얘가 노란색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실시간으로. 잡으면 탁 들어오고 놓으면 바로 꺼져요. 쉽게 한번 장착만으로 이런 정보를 받아서 예쁘게 이래 뿌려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치즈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계기판을 뿌려주는 기능이 있는데 카푸라이더가 추가적인 정보를 조금 더 뿌려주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주 목적이 되는 게 사실 내비겠죠. 저는 화면이 작을 때는 이렇게 풀 내비 화면을 보고, 차량이나 좀 화면이 큰 애플 카플레이를 할 때는 이렇게 씁니다. 레이아웃을. 그래 되면 이쪽에 음악 자켓도 띄워놓고 내비게이션 목적지에 대한 요약 정보들이 뜨기 때문에 지도를 보고 내비를 바로 볼 수도 있죠. 화면이 클 때만 이 레이아웃을 쓸 수가 있는데 바이크에 앉았을 때 각도를 보면 지금 레이아웃으로 다녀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긴 하네요. 만약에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얘를 200불대에 살 수 있다 그러면 치즈 AIO5를 안 샀겠죠. 상식적으로. 내비 잘 되고 화면 더 크고 백라이트 밝기는 얘가 훨씬 밝아요. 그 다음에 여기 깨알 같은 후드도 있고, 지금 순정 계기판하고 더블로 이렇게 딱 시야에 들어왔을 때도 이질감이 전혀 없어요. 다크 모드 해놨을 때 예쁘지 않습니까? 가성비 좋고, 여기 바이크 각도도 지금 13도, 제가 끄덕끄덕 움직이면 실시간으로 한 2, 3도가 바로바로 반영이 됩니다. 데이터가 순정 cradle에서 올라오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계기판으로 쓰기에도 무리가 전혀 없을 것 같다. 어쨌든 설치는 멋지게 잘 했고, 설치라고 할 것도 없죠. 그냥 꽂으면 끝나요. 내일 아침에 저희 고기 던지기 출발하는데 내비게이션 새로 장착한 거 달아놓고 장거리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실제로 써봐야 느낌을 알 수 있으니까 큰 화면도 한번 느껴보고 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훨씬 커졌는데요, 화면이?
키 딱 올리면
네. 아, 시원하게 보이긴 하다.
이게 가격이 훨씬 저렴하고
거의 TV인데요, TV. <laughs> 길들 일은 없겠다, 실수해서.
야, 오늘 바다 왜 이렇게 잔잔하노?
거울인데, 거울.
그러니까
오늘 딱 요트인데.
<laughs> 오늘 운항하면 완전 기동도 없이 갈 수 있겠다.
아.
야, 내비가 확실히 화면 큰 게 짱이다.
잘 보이면 최고죠.
화면 크니까 너무 좋네. 치즈 저거 팔아야겠다. 이거 써야겠다. 이게 훨씬 좋은데?
아, 진짜요?
진짜로. 이게 몇 리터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이거보다 더 이상 밝을 필요가 없다. 그냥 땡볕에 들어가도 잘 보여. 와, 좋아, 좋아, 좋아.
오,
와, 이 길이 골짜기 따라 계속 올라가네.
싹 시원해지는데.
완전 꼬불랑꼬불랑. 앞에 길이 어떤 모양인지 한눈에 보기가 너무 좋네. 꼬불꼬불꼬불.
안전하기도 하겠다, 맞죠?
슬쩍슬쩍 봐도 코스를 파악하기가 너무 좋다. 와, 멋있다.
이쁘네. 야,
멋지다.
한적하이.
와, 이거 잠깐 세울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안 셀 수 없다. 아, 멋져, 멋져. 와, 5층 석탑도 있고.
아,
주차장이 있긴 있다.
그래요?
이렇게 돌면, 아, 담양군청 바로 옆이구나. 쟤를 기점으로 묻어보자고.
오케이, 절로 걸어가봅시다.
가면 됩니까?
예.
아, 와, 부산까지 244km.
가봅시다.
고기 던지기도 이거 보통 일 아닌데.
예. <laughs>